안녕하세요. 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이번에 클래스 101에서 토지경매 강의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토지경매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토지경매에서 이득을 내는 것보다는 적어도 이렇게 하면 손실은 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더 맞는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토지경매에서 어떻게 전략을 수립하고 또 어떤 방식으로 계획을 해야 그나마 수익이 조금 더 늘어날까, 또 어떤 방식을 사용해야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수익이 높을까, 이런 것에 초점을 두고 토지경매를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토지경매를 처음 시작하신 분이나 아니면 어느 정도 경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나 물건을 어떻게 선별하고 또 어떤 방식으로 수익을 뽑느냐는 것은 항상 고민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것은 사실상 고수나 하수나 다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만 좀 더 경험력이 있는, 좀 더 다른 사람들의 물건 사례를 보면서 연구하고 같이 고민하고 이런 방식을 통해서 자신의 실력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더 초점을 많이 맞췄다고 생각합니다. 이 강의의 특징은 세부적인 실전 물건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물건을 해석하고 계획을 세우고 전략을 만드냐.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그리고 좀 더 계획성 있게 어쩔 수 없이 단기가 아닌 중장기로 넘어가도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방법과 방식에 초점을 많이 맞췄습니다. 따라서 이 방식과 방법을 사용하면 반드시 수익을 뽑을 수 있다, 이 전략이 아니라 자신만의 물건에 대한 방법, 그 방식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하는데 저는 주안점을 뒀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좀 더 많은 투자자들이 토지 경매, 나아가 부동산 경매에서 좀 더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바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클래스 101에서 뵙겠습니다.